안녕하세요, 홈루덴스입니다. 자, 저는 오늘 오피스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서초구에 위치한 오피스텔 현장입니다. 분양평수가 36평형인데 실평수는 16평밖에 되지 않은 아주 작은 평면도였어요. 자, 이전 평면도 보시면은 현장 자체가 현관에서부터 욕실까지 이어지는 공간이 굉장히 협소하고 주방 자체도 코너 쪽에 몰아져 있어서 이 부분을 공용부로 풀어내기에 저희가 좀 애로가 있었던 평면이었습니다. 자, 가족 구성원 소개시켜드리면은 2인 가족 구성원이셨는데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셔야 될 부분들은 공용부에서 대면형 아일랜드를 뽑기 위해서 코너부에 아쉬웠던 부분들을 수납으로 채워서 풀어냈다는 레이아웃과 아까 얘기했듯이 1층 공간에서는 여기가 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초년생분들이나 원룸, 복층 거주하시는 분들 보면은 1층에서는 거실로 쓰고 2층으로 이렇게 엉금엉금 올라가서 보통 방으로 쓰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개편을 통해서 레이아웃으로 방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조마다 각 개소마다 저희 루덴스만의 디테일로 풀어냈기 때문에 끝까지 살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장을 담당했던 저희 디자이너 모셔서 토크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난번 편에도 한번 출연하긴 했었는데 이번에는 또 새로운 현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홈루덴스의 유혜원 디자이너입니다.
와. <laughs> 전에 이제 혜원 프로님 다른 현장들 보면은 좀 따뜻한 톤이었다면 여기는 좀 남성적이고 블랙감이 있는 포인트로 많이 곳곳에 많이 녹여냈던 게 보이고, 좀 굉장히 특징적이라고 보면은 오피스텔이 보통 우리가 층고가 되게 높잖아요. 여기 층고가 네, 3m나 되기 때문에 이 고를 끝까지 어떤 면으로 처리해야 이 높은 고를 우리가 살려서 디자인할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었죠.
맞아요. 3m. 네. 네, 많았습니다.
현관에서부터 얘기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보실까요? <laughs>
<laughs> 앞으로.
자, 여기는 현관입니다. 바로 제 옆에 보면 여기 스타일러가 위치해 있어요. 저희가 보통 외출을 하고 돌아왔을 때 드레스룸까지 이동을 해서 옷을 벗고 스타일러에 넣잖아요. 그러면 그러는 와중에 이제 동선이 길어지면서 외부에 있던 먼지가 그대로 이제 집 안까지 들어오게 되는 건데, 저희가 외출을 하고 옴과 동시에 바로 옷을 벗고 이 스타일러 안에 놓고 들어오면 얼마나 편할까요? 저희가 이렇게 세로 긴 복도 벽을 신설을 하면서 기역자로 한번 꺾어서 이제 이쪽에 스타일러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이어서 쭉 복도 공간까지 들어와서 얘기를 해드리면, 저희가 원래 지금 방이 있는 공간에 작은 소형 주방이 있었어요. 그 주방을 이제 공용부로 빼내면서 고객님들을 위한 부부 침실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희가 원래 원룸 같은 경우에는 저도 살고 있지만 사실 혼자인 경우에는 따로 침실이 없어도 돼요. 근데 저희가 이제 부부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을 위해서 이쪽에 이렇게 방을 하나 만들어 드렸고, 이렇게 쭉 긴 복도의 형태를 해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도어 같은 경우에는 hidden push sliding door를 사용해 편리하게 열고 닫고 할 수 있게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16평형밖에 안 되는 평면도에서 이런 대면형 아일랜드를 저희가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뭐 대수인가 싶겠지만 사실 여기 평면을 한번 보시면은 절대 이런 구조가 나오기 정말 녹록치 않은 평면이었죠. 왜냐면은 현관 쪽에 우리가 굉장히 옹색하게 있었던 주방 공간을 철거를 하고 그 부분을 이제 가족 구성원의 니즈에 맞추어서 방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주방을 어느 쪽으로 가져올지에 대한 고민이 있었는데, 지금 자리 말고도 이제 공용부에 아까 창가 쪽으로 저희가 고민을 했었죠.
네. 네, 맞아요. 이 공간에 아예 저 창가 쪽으로 뺀다고 하면은 그냥 이 집은 주방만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거기까지는 이제 과하다고 판단을 했고, 이제 딱 이쪽 공간에다가 빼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개수대 쪽과 가열대를 이렇게 아일랜드 쪽으로 넣기 위해서 일부 설비 작업을 통해서 개수대를 만들어 드렸는데, 중요한 점은 제가 이전 컨텐츠에서도 몇 번 얘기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장식적인 요소 때문에라도 후드형 인덕션을 설치하기도 하지만 이게 미적으로나 아니면은 심미적인 게 앞에 있는 시야를 가리고 또 게다가 여기는 층고가 거의 3m에 달하기 때문에 후드를 천장에서 내려오는 게 굉장히 물리적으로 한계가 있다.
맞아요.
그래서 이런 후드 일체형 인덕션을 넣어드렸는데 굉장히 만족하시죠?
네, 굉장히 만족하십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굉장히 커피를 좋아하셔서 다양한 커피를 이제 내려드리는 걸 저도 <laughs> 마셔봤는데, 특별히 커피를 좋아하시는 고객님의 니즈에 맞추어서 이렇게 열어볼까요?
네.
야, 카페장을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런 슬라이드 도어를 만들어서 포켓 형태로도 집어넣기도 하고, 그래서 안쪽에 있는 이 상판의 컬러와 메인 컬러, 이 상판의 컬러를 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저희가 맞추어서 통일감을 넣어드렸고, 보시면은 커피가 <laughs> 네, 짜르르르 있어서 되게 맛있게 아까 내려주셔가지고 잘 마셨습니다.
저도 여러 잔 얻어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보시면은 장식적인 이렇게 식기들조차도 하나하나 허투루 놓지 않고 장식하실 수 있도록 디테일하게 저희가 챙겨서 넣어드렸고, 이게 약간 전시장 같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게 층고가 높아서 위쪽을 저희가 굳이 막지 않았던 이유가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보통 일반 아파트에서는 층고가 2300에서 높아야 2400 정도로 저희가 마감을 하는데, 위쪽을 아예 개방감 있게 저렇게 띄워놓고 간접으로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이니까 원룸 아파트 인테리어 계획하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테인레스 질감의 르페르 냉장고와 밀레 광파 오븐까지 기기들을 완벽히 넣었는데 도어의 컬러 자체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저희가 이제 이 집의 전체적인 톤을 잡을 때 gray and walnut wood 이렇게 잡았어요. 보시면 이 스텐의 이제 재질과 터치 그레이의 재질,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샘에서 나오는 이제 마터호른 엔지니어드 스톤이 굉장히 잘 어우러지고 있는데, 한샘에서 유로 300에 나오는 터치 그레이 제품은 나온 지 꽤 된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터치 유화 질감이 조명을 비췄을 때 더 고급스럽게 나와서 아직까지도 많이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제품입니다.
특히 상판에 vein이라고 하는 이 패턴이 굉장히 강렬해서 사실 이 대리석만 놓고 봤었을 땐 어우 너무 too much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밑부분하고 뒤에 있는 후면의 키 큰 장의 도어 컬러가 묵직하게 좀 잡아주고 눌러주고 walnut wood 컬러의 필름까지도 뭔가 이렇게 굉장히 톤이 탄탄한 느낌이 들어서 거기에 마지막 <laughs> 활용정점이 이제 트랙 조명에 블랙 라인감까지 어우러져서 굉장히 좀 남성미가 짙으면서 스타일리시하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복층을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시겠지만 복층 위에서 자면은 굉장히 허리 아프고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최소 높이가 2m 정도는 확보가 돼야 되는데 저 복층 위의 공간이 1500도 채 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쪽에서 주거 공간으로 사용하는 거는 굉장히 무의미하고 불필요하다. 그래서 난간대로 저희가 라인 정리까지만 해드렸고, 왼쪽 보시면은 여기가 고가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죠. 무려 3m가 되는 천장을 저희가 좀 묵직하게 눌러주기 위해서 약간 이렇게 다크한 톤의 우드 계열의 필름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려 봤습니다. 저를 따라서 이렇게 오게 되면은 왼쪽에 키친이 있고 우측에 이제 욕실로 들어가는 히든 도어 처리를 저희가 해드렸는데 굉장히 강렬한 톤의 코너 장식 선반이 나오죠. 이런 부분들도 저희 클라이언트와 같이 골라서 manish하고 묵직한 느낌으로 이렇게 굴러서 넣어드렸고요. 사실 여기 고객님의 취향 자체가 조금 힙하면서도 약간 남성적인 느낌의 컬러 톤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이런 오브제 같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라운드형의 선반을 넣었는데 이 두께가 한 70cm 정도 됩니다. 이 70cm 정도를 이렇게 라운드 처리를 하면은 이 두께 자체를 수납장으로 이렇게 상쇄를 시켜드렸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을 한번 설명드려보면은 한샘에서 출시하고 있는 시그니처 모델의 인피니 모델입니다. 인피니 화이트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조직감이 굉장히 이렇게 보시면 실제로 이렇게 페인팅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약간 이게 내가 페인트한 건가? 이렇게 좀 <laughs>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쪽 보시면 고가 거의 3m에 달하기 때문에 적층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위쪽에 한 번 더 쌓은 장의 느낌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차피 위쪽은 손이 잘 닿지를 않아요. 어차피 도어를 이렇게 높게 올려도 위쪽은 수납이 어려웠기 때문에 안을 열었을 때 위쪽까지는 푸시로 들어서 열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 요즘 수납장 안에도 이렇게 매립 조명을 넣어서 은은하게 간접 효과도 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시 턴해서 이런 코너부가 원래는 여기까지는 전부 다 이제 비트관이라고 하는 코너 벽체가 있었어요. 코너 벽체와 아까 라운드진 코너면을 만나게 해서 상세를 시켜드렸다. 그래서 왼쪽 오른쪽 전부 다 오피스텔형의 평면에서는 흔히들 볼 수 있는 PD관이 존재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도 흑경 처리와 트랙 조명을 넣어서 살짝 마그네틱 트랙으로 manish한 느낌을 내어드렸습니다.
자, 이 히든 도어를 열고 들어오는 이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건식 공간과 습식 공간을 분리를 해주었어요. 이제 간단히 세안이나 양치를 할 경우에는 간단하게 이렇게 쓰고 이제 저희가 볼일을 보거나 이제 샤워를 할 때는 안에 습식 공간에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디테일 몇 가지를 설명드리면 저희가 샤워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젠다이로 선반을 만들어 드리는 설계를 많이 해요. 근데 이렇게 선반을 만들면서 천장까지 이렇게 쭉 올릴 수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욕실 들어오면서 바로 보이는 이 면을 디자인적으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위에 천장에서 한 번 더 접어가지고 간접 조명을 표현하고 이쪽엔 이제 포인트 타일로 연출을 해서 디자인적으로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 샤워 공간 안쪽으로 들어오면 저희가 타일로 점검구를 만들어 드렸어요. 이 오피스텔의 설비가 지나가는 공간인데 이쪽에도 깔끔하게 타일로 점검구를 설치해서 일체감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아까 고객님 왜 얘기 안 하셨냐고 <laughs> 말씀하신 게 있어서 이렇게 여기까지 들어왔을 때는 제가 센서로 재실 감지기로 따로 스위치를 끄고 켜지 않아도 사람이 있는 것을 감지해서 켜지는 시스템을 적용했고요. 이제 안쪽은 저희가 이렇게 스위치로 끄고 켤 수 있게끔 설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님이 따로 스위치를 켜지 않아도 간단하게 손만 닦고 나갈 때 너무 편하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오피스텔의 구조상 이게 좋다 나쁘다를 논하기 전에 이게 나의 주거 환경과 라이프 스타일이 이 오피스텔 환경과 맞느냐를 먼저 따져봐야 되는데, 이 평면의 특징을 보셨듯이 원래 36평형의 평면이었지만 실제 주거 공간은 16평밖에 되지가 않았고, 이 공간 안에서 이제 2인 가족 구성에서 방이 없이 사용한다는 건 너무 불편하셨던 페인 포인트이기 때문에 저희가 대대적인 구조 레이아웃 개선을 통해서 방을 구획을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이 작은 주방에서나마 가족과 소통하면서 이렇게 앞에 요리와 키친을 하실 수 있도록 대면형 아일랜드를 만들어 드린 것이 굉장히 큰 포인트다. 또 마지막으로는 인테리어 지금 트렌드 자체가 모노하고 따뜻한 톤의 굉장히 화이트 인테리어가 요즘 유행하고 성행하는데, manish한 남성적인 느낌들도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으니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그런 니즈와 고객님의 취향을 저희 홈루덴스가 가장 알맞게 반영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디자이너들과 소통 통해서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는 인테리어 공간 만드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컨텐츠 보셨다면은 복층 원룸에서 거주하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은 저희가 복층 키워드를 넣었으니까 아마 복층을 검색하고 오실 텐데 복층 인테리어에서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고 굉장히 매력적인 구조 변경을 통해서 주거환경 개선으로 저희가 바꿔드릴 수 있으니까 이 레이아웃 보시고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유혜원 디자이너와 함께 이렇게 촬영을 했었는데 앞으로도 종종 컨텐츠에서 찾아뵙도록 하고 앞으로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 저는 홈루덴스의 한채연 이었습니다.
유혜원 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